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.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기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2층에 프랜차이즈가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라고 지어봤어요. 물론 브랜드 파워마다 좀 다르고 전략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어차피 제 채널은 초보 창업자들이 보는 채널이고 그분들 창업 자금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경험치도 적고 어쨌든 그 초보면서 소자본 창업자를 기준으로 다 이야기하는 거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2층이 불리한 점은 그 동네에 만약에 100여 명이 먹을 만한 수요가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대략 30% 정도? 그 이하일 수도 있죠. 한 20, 30명 정도의 수요밖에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. 정확한 수치는 동네마다 다르고 가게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제 피셜입니다. 1층보다는 확실히 떨어져요. 한마디로 전체 수요의 20, 30%를 타겟으로 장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손님 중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하나는 정확하게 내 가게를 알고 본인의 니즈를 찾아서 목적성 있게 찾아오는 고객이 첫 번째 부류고요. 다른 하나는 정확한 니즈가 없이 내가 뭘 먹고 싶은지도 몰라. 근데 그런 식으로 그 동네를 배회하다가 대충 일행들하고 어디 갈까 저기 갈까 이렇게 얘기 주고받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는 고객. 이 두 가지가 고객의 종류예요. 과거의 어른들이 상권과 입지를 볼 때 횡단보도, 삼면 코너 이런 곳에 자리를 잡아야 된다는 말을 하면서 결국 목이 좋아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했죠. 그 얘기가 바로 저의 이 얘기입니다. 삼면 코너, 횡단보도, 저쪽에서 배회를 하고 있어도 보이고 이쪽에서 배회를 하고 있어도 보이고 건너편에 서 있어도 보이고 결국 그 동네 배회하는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갈 가능성이 많은 곳이 좋은 입지인 거예요. 근데 그 입지에 프랜차이즈가 들어간다? 이러면 대충 기본빵 하는 겁니다. 프랜차이즈 생각할 때 막 특별한 건 아니더라도 실패 확률은 좀 적다. 근데 보이네? 가자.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갈 곳을 찾는 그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리저리 1층에서 일행들과 먹을 곳을 찾아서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처럼 다니다가 그냥 그리로 들어가는 거죠. 근데 2층은 그게 안 돼요. 이게 배회가 안 됩니다. 한번 올라가면 그 옆에 2층을 가려면 다시 내려와 가지고 다시 거기로 또 올라가야 돼요. 그 일행 중에서 한 명이 정확한 목적성을 가지고 저기 올라가자 이렇게 해도 그 옆 사람은 야, 좀 더 돌아보자 하고 그곳을 지나쳐 버리죠. 지나쳐 버리면 끝인 거예요. 그래서 2층은 전체 수요 중에 20, 30% 수요밖에 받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2층은 회전이 안 돼요. 프랜차이즈는 회전이 중요합니다. 매출이 오르는 방식이 회전이에요.
왜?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는 가성비를 중시하죠. 좀 더 사람들이 가성비를 느끼고 편안하게 올 수 있고, 그래서 매출이 높아지는 방식을 선택을 한 게 프랜차이즈죠. 그리고 프랜차이즈를 만든 그 프랜차이즈 본사는 그 가맹점에 공급하는 물류 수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최소 뭐 두세 바퀴는 돌려야 된다, 뭐 이런 맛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좋은 자리를 고집하는 겁니다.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도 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도 사실상 가격도 가성비고 맛도 평탄을 친다. 그렇기 때문에 프랜차이즈로 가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2층은 회전이 안 돼요. 들어오고 나가고 또 들어오고 이게 참 힘든 겁니다. 지금 막 핫해, 막 이 핫한 프랜차이즈라면 2층이 아니라 뭐 3층도 안 되겠습니까? 근데 그게 지속 가능하기가 좀 힘들어요. 이게 막 처음에 핫해, 첫 해에 막 사람들이 막 몰려. 그러면 결국에는 그런 핫한 것들은 계속해서 핫한 것들이 생기면은 흐른단 말이에요. 그러면 뭐 2년차나 3년차 되면은 그렇게 효과를 보기가 좀 힘들죠. 그래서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똑같은 브랜드라고 했을 때 1층보다 최소 2배 이상 규모가 커야 돼요. 1층 30평에 들어가는 컨셉이면은 최소 2층에는 60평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. 1층 했을 때 30평으로 뭐 15개 테이블로 뭐 2회전을 하는 브랜드라면 2층에는 사실상 60평이 들어가서 30개 테이블로다가 한 바퀴 돌리고 끝낸다. 이런 전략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 시간에 받아야 되니까. 그래서 2층이나 지상층은 기본적으로 평수를 좀 크게 갑니다. 하더라도 근데 이 어정쩡한 20, 30평 정도 되는 이 지상층들은 아무리 나름 유명한 프랜차이즈가 들어가도 답이 없죠. 회전이 안 되는데 평수도 작아. 테이블이 적으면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매출은 뻔하죠. 가성비를 추구하기 때문에 마진이 박하고 원가도 높은데 테이블이 적어가지고 매출이 낮으면 한 바퀴 꽉 채워봐야 답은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2층에 프랜차이즈가 들어가면 힘든 거죠. 또 두 번째 문제가 있죠. 그 동네 수요 100명 중에서 20, 30명 정도밖에 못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1층처럼 100명 수요를 맞추려면 사실상 그 동네 수요만이 아니라 그 옆 동네, 그 옆 동네 수요까지 이쪽으로 끌어와야 돼요. 그럼 예를 들면은 100명을 끌어모아야 돼. 그럼 우리 동네 20명, 옆 동네 20명, 윗동네 20명, 아랫동네 20명. 이런 식으로 생각 없이 오는 손님이 없으니까 정확히 목적의식을 갖고 오는 그 손님들이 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우리 동네 수요만으로 안 되니까 옆 동네, 윗동네 어쨌든 상권을 넓게 보고 장사를 시작해서 목적성 있는 고객을 받겠다. 이러면 100명 수요가 맞춰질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 프랜차이즈는 그 옆 동네에도 있고 윗동네에도 있고 아랫동네에도 있고 설사 옆 동네 없더라도 곧 옆 동네에 생길 거예요. 그러면 그 동네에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상권을 아무리 넓게 해도 그쪽 동네 사람이 우리한테 안 온단 말이죠. 애초부터 상권을 넓게 써야겠다는 전략이 안 된 상태로다가 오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확실히 목적성을 가지고 와야 되는 손님들을 받아야 되는 그 2층 매장에서 상권을 넓게 써서 수요층을 좀 넓게 가져가겠다, 이런 전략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. 이래서 장사는 좀 얼핏 되는 것 같은데 2층에 들어간 프랜차이즈들이 대부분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바로 여기 있어요. 물론 장사를 잘하고 그 리스크를 상쇄할 수 있을 만한 브랜드 파워가 있고 또 상권도 넓게 주고 거기다가 경쟁자들까지 없는 곳들에서 하시는 분들은 뭐 2층에서 뭐 다 죽겠습니까? 그렇게 살아남을 수도 있겠지만 초보들은 좀 더 면밀하게 좀 살펴보고요. 섣불리 2층에서 프랜차이즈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창플지기였습니다.